자, 여러분, 자, 우리 전국의 어, 철권쟁이들 안녕 안녕. 어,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이 아닌 어, 전국의 철권쟁이들 안녕 안녕. 어, 철권 세븐 전국 최초 오프라인 대회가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어, 일산 플레이엑스포 킨텍스에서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 자, 그래서 왜 내 방송으로 홍보를 하느냐면요. 어, 내가 이제 철권은 잘 모르지만 내 방송에서 어, 철권 세븐 어, 대회가 어, 중계하기로 했거든요. 중계권을 내가 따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까. 자, 그래서 특에더 공, 아, 존식스 그지만이 아니고 대박. 자, 자막 나가나요? 후루릉. 어? 어, 나가고 있을 거예요. 음. 자, 대회를 한번 개요를 같이 읽어볼게요. 이거 읽어보면 돼요. 어. 자, 플, 플, 피에스포, 엑스박스 원용 출시 기념 철권 세븐 전국 오프라인 대회. 행사명 플레이엑스포 게임쇼. 일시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참여자들은 오시면 돼요. 열한 시에 이렇게 출석 체크하고 난 다음에 뭐 이동하고 그래서 한 열두 시쯤 시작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열한 시까지 꼭 오시면 되는 거고, 장소는 일산킨텍스 플레이엑스포 행사장 칠, 팔월 입구로 입장을 하시면 돼요. 음, 거기에 이제 철권 플랜카드 해가지고 자, 여기 철권 참가자분들 오세요라고 뭐 저기 대회 진행 요원분들이 다 안내를 할 거예요. 음. 방송은 트위치 케인 내 방송. 어. 내 방송에서 생방송을 하게 됐어요. 아셨나요? 내 방송에서 송출을 해요. 그래서 내 집에 있는 컴퓨터 본체를 뜯어가지고 어, 일산에 갖고 갑니다. 그래서 토요일이 되기 하루 전 금요일날 미리 가서 방송 세팅을 해놓을 거예요. 방송 세팅을 해놓는다고 금요일날 가서. 그래서 미리 시험 방송을 할 거야, 금요일날. 어. 그리고 진행 방식은 플레이, 피에스포, 플레이스테이션 포 두 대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 하나는 방송용이고 하나는 비방송용. 육십사 강에서 십육 강까지는 방송용 한 대로 하고 팔 강부터는 전경기 생중계를 합니다. 읽어보시면 돼요. 대회 방식은 육십사 강 single elimination, 육십사 강 어, double elimination 아니고 그냥 토너먼트표로 쭉쭉쭉쭉 이기게요. 어, 지면 끝입니다. 어. 그래서 삼십이 강까지는 오 판 삼 선 일 세트. 어, 단판이죠, 단판. 오 판, 오 판 삼 선 일 세트고요. 십육 강부터 삼, 사 위전까지는 오 판 삼 선승 이 세트 먼저 가져가기. 그 다음에 대망의 결승전은 오 판 삼 선승 삼 세트 가져가기, 이런 방식으로 진행될 거고요. 자, 상금은 일 등이 오십만 원, 이 등이 아 삼십만 원, 삼 등이 이십만 원 이렇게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상금 외에 참가자 경품이 되게 많아. 참가만 해도 어? 이렇게 경품을 많이 줘요. 어, 그래서 일, 이, 삼 등 뭐 안 해도 여러분들 경품 타갈 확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요. 봐봐. 아이에스몰에서 협찬을 해줬습니다. 메이크스틱 두 대, 플레이스테이션 포용, 그 다음에 어, 디디알 발판 다섯 대. 어, 이건 뭐, 뭐 어디서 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디디알 발판을 다섯 대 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프 스틱 내 거 버전. 어, 내 버전은 엘이디 붙이고 뭐 이것저것 해서 한 이십만 원 돈 되는 내 케인 버전 스틱 그대로. 응? 완전히 내 거랑 동일한, 어, 내 커스텀 플레이 된 거. 이거 되게 좋아요. 신대구다사이 되게 잘 돼요. 어. 이거 하나 아이오랩에서 또 그 후원을 해주고, 어, 삼덕사에서, 어, 최고급 레버 오 종, 어, 레버 다섯 개 주고, 그 다음에 삼덕사 고급 버튼 오 세트. 아마 버튼이 요 새로 나온 요 버튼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머그컵 이십 개. 아, 어디서 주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머그컵 이십 개를 줘요. 그 다음에 기타 게임 소프트 씨디, 어, 등등 해가지고, 어, 막 다 줘요. 그러니까는 지금 개수만 해도, 참가만 해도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어, 그냥 상품을 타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들 참가 부-, 부탁해주시고, 음, 참가 자격, 철권을 사랑하는 모든 유저분들 이고요. 그러니까 아무, 철권을 그냥 사랑하는 아무나 다 돼요. 그러니까는 고수도 좋고, 어, 뭐 프로급도 좋고, 어, 초보자도 좋고, 어, 그냥 재미삼아 가볍게 참가하면 좋을 것 같고, 참가 신청은, 어, 참가 신청 링크예요. 어차피 내 특에도 공지사항 가면은 참가 신청 요 내용이 공지사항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신청 기간은, 어, 오늘 사월 이십칠일부터 아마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 시점이면은 참가 신청 받고 있을 겁니다. 계속. 어, 언제까지냐면은 대진표 추첨일이 오월 십팔일 목요일이에요. 어, 오월 십팔일 목요일 밤 여덟 시에 내 방송에서 박동민 와가지고 같이 그 참가자들 대진표 추첨을 생방송으로 해, 해줍니다. 그거 전까지 육십사 명 플러스, 어, 예비 열 명이 찰 때까지. 아셨나요? 오월 십팔, 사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어제부터 시작이 된 건데 유튜브 올라갈 시점은 참가가 계속 받고 있는 와중일 거예요. 어. 참가 인원 육십사 명과 예비 열 명이 찰 때까지 받습니다. 오월 십팔일 전에. 그러니까는, 어, 선착순 마감이니까 빨리빨리 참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기하지만 당연히 꼭 참가하실 분들만 참가 신청을 해주세요. 참가할까 말까 모르는 사람은, 어, 하지 말고 반드시 참가할 인원만요. 그리고 어, 자, 요거 요거 어, 플스포로 진행하는 거거든요. 플스포 지원이 되는 개인 스틱 가지고 오실 분들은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어, 스틱 없으신 양반들은 어, 그때 이제 그 비치가 될 거예요. make 스틱, 어, make 플레이스테이션 포용 make 스틱이 어, 준비가 될 거니까는 없으신 분은 안 갖고 오시면 되고, 자기 개인 스틱이 있는 분들은 플레이스테이션 포가 되는 걸 반드시 갖고 오시면 돼요. 어, 없으면 안 갖고 오고, 있으면 갖고 오고, 어, 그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내 방송을 하게 된 게 이제 해설은 어, 락동민, 어, 박동민이 해설이고요. 나는 이제 캐스터 및 방송 진행, 내 방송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 허접한 자막대기들 있잖아. 내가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돼. 그래서 나는 막상 그 뭐지, 오디오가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오디오는 아마 박동민이 제일 많을 거고, 나는 이제 방송 진행, 자막, 그 다음 화면 전환 이런 거랑 같이 캐스터랑 하기 때문에 어, 나는 뭐 거의 뭐 꾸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협찬사, 이 많은 이런 경품이라든지 상금이라든지 장소라든지 등등 많이들 협찬해 주셨어요. 반다이 남코. 반다이 남코가 어디인가? 철권 만드는 그 곳인가 봐. 어, 철권 만드는 곳. 그 다음에 일산킨텍스 장소 제공, 대회 제공. 아이에스티 솔루션, 아이에스티 메이크 스틱 파는 곳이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스틱 판매몰이고, 그 다음에 삼덕사, 레버 같은 거 만드는 곳이죠. 레버, 뭐 버튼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아이오랩, 어, 아이에프 스틱 나 후원해준 아이오랩에서도 협찬을 해줬고, 그 다음에 소니, 어, 역시 플레이스테이션은 소니 거니까. 음. 그 다음에 문의는 요 블랙, 요 문의는 여기 블랙 사이코 여기로 하면 돼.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진행하시는 분, 어, 이 대회를 어, 개요를 어, 주관하시는 분의 개인 메일이니깐요. 어, 궁금한 점은 어, 요 메일로 문의를 하시면 돼요. 나한테 묻는 게 아니고. 어, 그리고 또 참가자 이외에 그냥 구경하러 많이 올 수 있어요. 구경하러 많이 올 수 있으니까는 그냥 참가 안 하고 나 보러 오고 싶은 사람 또는 그냥 철권 대회 어, 구경하고 오, 오고 싶은 분들 그냥 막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대회 포스터는 지금, 어, 지금 반다이 남코에서 아마 이제 이번 주 내로 어, 컨펌이 다 되면은 그때 포스터 올릴 겁니다. 지금 어, 당장 공지를 좀 우선으로 해가지고 먼저 했어요. 포스터는 나오면은 아마 요 글에 수정돼서 올라갈 겁니다. 음. 자, 요 정도입니다. 어. 자, 다시 한번 요 대회의 개요 확인은, 어, 대회 구체적인 확인은 차라랑 여기 그 투게더 점, 어, 내 케인티비 투게더 게시판 공지사항 요 링크, 어, 요 링크 밑에, 어, 요 링크, 어, 자막 만든, 어, 편집자가 만들고 있을 거지. 내가 이러고 있으면 자막이 있겠지, 그지? 설마 지금 막 저기 자막 밑에 없는데 나 혼자 이러고 있는 건 아니겠지? 자, 여기 자막에 보이시는 대로 내 투게더 공지사항에 아까 화면에 보여줬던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이렇게 되고, 어, 몇 가지 추가적으로, 어, <laughs> 말씀드릴게요. 몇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음, 샥, 이게 뭐냐면요, 입장권이에요. 무료 입장권. 일산 플레이엑스포 무료 입장권. 전시회 무료 입장권 관람시간 열 시부터 십팔 시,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 일, 어, 이십칠일 날, 어, 요거를 있는 대로 배포를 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입장권이 아마 육천 원인가 그럴 텐데 지금 사월 이십팔일이거든. 이거 찍는 시점이 사월 달까지는, 어, 플레이엑스포 홈페이지 들어가서 사전 예약을 하면은 무료 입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월이 지났는데 오고 싶은 분들은 내가 이제 시청자에 한해서 나, 내가 이제 오월달 그 하기 전에 요 무료 배포 입장권을, 어, 이벤트로 많이 보낼 거예요. 내 있는 만큼 쭉 다 보내고, 또 대회 당일날, 어, 대회 당일날 그, 그 앞에서 철권 그 모이는 그 플레이엑스포 그 앞에서요. 어, 이거 뭡니까? 어, 행사장 칠, 팔월 입구 여기서, 어, 남는 무료 배포권이, 어, 소진되는 대로 아마 나눠줄 거야. 어, 그렇게 해서도 입장권을 못 받으면은, 어, 돈 주고 뭐 육천 원, 육천 원인지 오천 원인지 뭐 내고 입장을 하실 수밖에 없는데, 자, 웬만하면은, 어, 미리 사전 예약을 합시다. 사월 달 중으로. 어, 또는 내가 이거 시청자한테 주르륵 뿌릴 거거든요. 어, 내 방송 시청자들한테 이건 뿌릴 거야. 아시겠나요? 당일도 올 거고. 음. 대회 공지는 끝났고 또 몇 개를 더 얘기를 하자면은, 어, 일단은 이, 어, 내가 철권 세븐을 캐스터를 맡게 된 이유는요. 어, 내가 뭐 전문가가 아니야. 어, 여러분, 어, 잠시 우리 철권쟁이들, 우리 내 방 시청자들은 다 아는데, 자, 잠시 우리 철권쟁이들한테 양해를 구할게요. 자, 철권쟁이는, 어, 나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제 뭐 킹오브, 어, 킹오브를 좀 자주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철권을 이제 나도 모르지만 철권 세븐 나오면 나도 할 거고요. 철권에 입문을 할 거고, 지금 당장은 철권 태그투로 그냥 심심할 때, 어, 깨작깨작 연습이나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내가 철권 세븐이 되게 전문가고 그래서 이렇게 그 캐스터 되고 이렇게 중계권이 된 게 아니야. 어떤 그 요, 그 나한테 이렇게, 어, 나한테 제의를 했던 이유가 약간 좀 가볍게, 어, 철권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잘 참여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내 방송 스타일이 있잖아요. 어, 내 방송 스타일은 이럽니다. 카즈야가 있잖아. 옷을 코트를 입고 왔어. 내가, 내가 어저께 시험 삼아서 캐스터를 했는데, 어, 카즈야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검은 코트를 입은 사나이. 머리 스타일이 빳빳한 사나이. 이렇게 소개를 해. 이런, 이런 거밖에 몰라. 기술을 잘 몰라. 내가 아는 기술이 뭐 분권 이거밖에 몰라. 병력장. 왜냐면 내가 주 캐릭터가 폴이거든. 병력장 정도 알고, 그 뇌권, 풍신권, 풍권, 어, 초권? 초내권? 초풍신? 나락? 오와? 우와? 아, 이런 기술 잘 몰라요. 그래서 예, 나는 잘 모르고 어차피 박동민 해설위원이 어, 잘 해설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재미, 재밌고 가볍게 철권 잘 모르는 사람들, 그 다음에 또 내 방송식으로 해가지고 어, 조금 더 철권에 대해서 좀 전문적인 그 접근보다는 되게 가볍게 모르는 사람들도 이렇게 가볍게 즐길 수 있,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떻게 케인티비로 송출하게 되었어요. 어차피 나도 이제 철권 세븐 나오면 할 거고, 그러니까 우리 되게 그 철권 세븐, 철권 엄청 오래 하신 분들, 어, 그 다음에 또 철권을 엄청 사랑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어, 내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어, 양해 좀 부탁드릴게. 응? 음. 어. 자, 좋습니다. 이렇게, 어, 철권 대회 공지를 마치겠습니다. 많은 분들, 자, 그날 뭐 참가하시는 분들 또는 참가 안 하더라도 구경하러 오시, 오시면은 뭐 인사도 한번 나누고, 어, 그럴 시간이 있다면 말이죠. 그래 볼게요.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철권 세븐 전국 최초, 어, 철권 세븐 전국 최초 오프라인 대회가 케인티비를 통해 생중계가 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인지시켜 드리면서 또 철권, 철권 엄청난 고수분들, 네임드분들, 어, 또 엄청난 경기를 또 제가 감히, 예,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또, 어, 초보부터 고수까지 다양한 사람들 와서 그냥 재밌게 즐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철권 세븐 일산 플레이엑스포 킨텍스 오프라인 대회 공지 끝.